안녕하세요, 누보입니다. 오늘은 아내가 퇴근할 시간에 맞춰 5가지의 요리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최근에 아내가 맛있는 치즈들이 들어간 요리가 먹고 싶다고 해서 뭘 만들어줘 볼까 하다가 egg in hell로 불리는 샥슈카에 까망베르 치즈, 브리치즈, 부라타 치즈, 버팔로 모짜렐라 치즈, 그리고 피자 치즈까지 넣어서 만들어 볼 겁니다. 그리고 뭔가 좀 아쉬우니까 고기도 좀 굽고 랍스터도 살짝 잡아서 마늘 버터 구이를 하고 남는 랍스터로는 샐러드도 만들고 그리고 아내가 좋아하는 명란 감태 주먹밥까지 만들어 볼까 합니다. 할 게 많네요. 오늘 만드는 양이 좀 많을 것 같아서 퇴근하면서 친구도 좀 데리고 오라고 했습니다. 요리를 시작하기 전에 5분 먼저 예열해 두고, 자 그럼 샥슈카부터 맛있게 만들어 봅시다. 이 cumin이랑 fennel도 좀 넣어줄게요. 버팔로 부라타.
와따, 정리 안 됐네. 너무 시끄러. 시끄러, 시끄러. 조용히 하고. 자, 저번에 영상에서 한번 나왔던 스페어 립인데 이게 맛있게 괜찮았어가지고 한 번 더 오늘 사용을 할 거예요. 이게 살아있는 애들을 잡으려니까 되게 마음이 이상하네요. 잡긴 잡아야 되는데 랍스터 알이 딱 차 있습니다.
칼로 한번 뚝 때리고 쏙 빼면 짠 하고 나옵니다. 짠. 좋았어요. 자, 여러분, 다리살 긁어 모아서 이만큼 나왔습니다. 넣어주려고 그랬는데, 자, 여기에 아까 손질해 놓은 랍스터, 그리고 여기에 후리가케를, 마요가 좀 모자란 것 같은데. 자, 이제 이거를 랍스터 감태 주먹밥에 올리면 되는데 이것도 마르기 때문에 다 손님이 오시면은 세팅할 때 올려줄게요.
일단 저는 지금 빨리 애를 데리러 가야 돼요. 하원 시간입니다. 도 오늘 어린이집 재밌었어? 이것도 들고 있어, 도아가. 집에 가서 먹자, 도아. 맛있어? 응? 맛있어? 별로야? 응? 별로야?
Turning gold into sand. Don't know what you do to me. I know you can take my breath away. 'Cause when you touch my hand, it all goes away. The things I think, the things I would say, I keep rambling on. I sound so cliche. What are you trying to do? You say I love you.
또 잘 안 먹더라. 하나 더 있어.
와.
약간 집게가 남고. 고마워. 자, 완성. 어?
먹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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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자.
이걸 언제 다 차렸어?
아, 냄새 봐.
대박.
이거 언제 이렇게 다 했어? 대박. 엄청 오래 걸렸겠다 진짜.
아니, 랍스타가 완전 살이 통통하네.
아니 손질을 진짜 잘했네. 치즈 뭐야? 치즈 왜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?
아니 자기가 그때 치즈 막 맛있는 거 먹고 싶다 그랬잖아. 5가지 치즈.
저기 샥슈카 안에 뭐 들어간 거예요?
원래 기본 들어가는 소시지랑 야채들 다 들어가고 까망베르트랑 브리치즈랑 부라타 치즈랑 버팔로 모짜렐라 치즈랑 피자 치즈랑.
응.
오, 엄청 맛있다. 짜지도 않고 엄청 맛있어.
이번에 내가 좀 향신료를 많이 넣었어.
아, 향신료 좋아.
대박. 제가 먹어본 샥슈카 중에 제일 맛있어요 이게. 치즈도 완벽하게 익었고.
노른자가 들어가?
계란.
계란.
향신료가 많아서 좋다.
파프리카 파우더 진짜 막 완전 탈탈 털어 넣었거든?
다 쓴 거 아니야? <laughs>
여기
아니야, 그 정도는 아니야.
아니, 고기가 진짜 연하네.
이게 파프리카 파우더지 이게.
어.
고기 먹어봐. 맛있어.
아, 맛있네.
진짜 맛있어.
부드러워. 양고기 이렇게 먹어도 맛있겠다.
다음에 양고기 해줄까?
응, 양고기 좋아.
알았어. 내 양고기 맛있게 해줄게.
아, 이거 감태주먹 되게 맛있다.
여기 랍스터 살 좀 넣어가지고 내장이랑 좀 넣어서 만들었어.
랍스터 세 마리가 이렇게 양이 많아?
몸통이랑 다리 살 다 빼냈어. <laughs> 1시간 걸렸어.
아, 뜨거. 대박.
이미 만졌어.
아,
우리?
안 뜨거.
이제 안 뜨거워, 안 뜨거워. 그래, 물 좀 주세요. 도아야.
도야 아빠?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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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아야, 뭐 먹어?